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y energy's high, I'm on a new level. No one can bring me down, I'm on another level. My energy's high, my spirit's so free. Gotta let go of all the negativity. Keep pushing, never give up. My power fill my cup. Moving forward, no time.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과외해주는 왕코형입니다. 첫 배치 실버부터 현 불멸까지 오면서 익힌 노하우들을 구독자분들께 전수해드리고 있는데요. 모든 구독자분들이 초월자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영상 달려봅니다. 오늘의 주제는 tier가 올라갈수록 점점 더 중요해지는 뇌지컬입니다. 상대방이 내 정면에서만 나온다고 한다면 100% aim이 좋은 사람이 tier가 올라가겠지만 실제 경쟁전에서는 정정당당한 샷전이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미친 aim을 무효화시키는 뇌지컬을 지닌 사람들이 쉽게 쉽게 tier를 잘 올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랭크 플레이 함께 보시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출발! 콸콸콸! 헤이븐 수비 상황이고요. A를 들어와서 킬조이가 궁까지 쓴 상황 빠르게 붙어줍니다. 여기서 킬조이 로봇이 있기 때문에 연막으로 가려주고요. 이러면 상대방은 잠깐 동안은 뒤를 의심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2대5 상황 절망적이고요.
다 잡아줄게.
이 위치에서 맞았어.
제트 보였지만 쏘지 않는 모습. 3kill. 킬조이 남았고 나노스웜. 아이소가 레인을 잡아서 1대1 상황 죽었고요.
A
아이소가 마무리. 2대5 절망적인 상황 바로 이겨줍니다. 외국에서는 이런 플레이를 trigger discipline, 우리나라에서 그냥 흘려서 잡기라고 하는데
다 잡아줄게.
이
여기서 저를 안 보고 있는 제트를 쐈다가는 나머지 4명을 잡을 방법이 거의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노리고 다른 적까지 발견한 다음에 제트까지 마무리해주는 선택을 한 겁니다.
위치에서 맞았어.
오멘 잡고 제트 잡고 소바까지.
후.
킬조이는 뺐기 때문에 못 잡았고요. 나노스웜 깨지면 안 됐고 여기선 궁이 있기 때문에 먼저 달려가고 죽었지만 아이소가 트레이드 날 수 있게 해주고요.
A
여러분도 뒤를 잡았을 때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셋 B 공격 상황 클로브 플레이 영상입니다.
성우 궁 쓰자 이거. 성우가 먼저 가자.
피닉스가 궁이 있고요. 소바 쇼다시 덫을 깨는 순간 연막을 깔아주고 들어갑니다.
지금
상대 카운터 recon
진탕 맞았다 여기? 어. 좀 잡아야 돼 사이퍼. 나이스.
사이퍼 연막샷 잡아주고요. 네온 슬라이딩 하는 거 잡아주고 레이즈 궁.
돌아온다 돌아온다. 나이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폭탄 깼다.
그대로 앞으로 질러서 정타를 피해주고요. 레이즈 잡고 P13 남았죠? 오멘까지 마무리.
나이스. 어우 형님 aim 좋은데요 방금?
앞으로 질러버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성우가 먼저 가자.
쇼다시 떨어지면서 연막 2개 깔리고 바로 피닉스 진입. 카운터 recon으로 응수한 상대.
진탕 맞았다 여기?
여기서 진탕 맞고 소바궁 맞은 사이퍼를 트레이드 내주고요.
잡아야 돼 사이퍼. 나이스.
네온이 올 때는 네온이 슬라이딩 끝나는 지점에 갖다 대고 있으면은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이스.
쉽진 않아요. 여기서도 앞으로 질러서 정타 피해주고요.
다 백사.
궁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질러서 오멘까지 마무리해줍니다.
나이스. 어우,
순간적인 뇌지컬이 빛났던 순간이었죠. 어센트 B 수비 상황 소바 플레이하고 있고요. 오딘으로 상대방을 견제하려고 로봇이 울리면 쏘려고 하고 있는데
A rush, A rush.
A로 온다 그래서 바로 지원 recon 써줍니다.
Recon 5, 4, 3, 2, 1, wallbang go.
Wallbang
No one.
찍혔고요. 또 찍힙니다. 바로 kill이 나는 모습. Retake 가는 상황에서 3명이 죽어버렸고요.
Bro.
2대2 상황.
무적사
드론을 먼저 써서 찍으면은 오딘으로 관통샷 할 수 있기 때문에 찍었죠? 하지만 발전기 뒤로 숨었고요. 상대도 만만치 않고 덫 설치 바로 깨주고요. Under 체크 recon 써주고 under에 있죠?
Under Omen.
잡아주고 마무리하는 모습.
와, 플래시 미쳤다.
팀원에게도 좀 물어봅니다.
Nice.
Nice recon? Nice recon?
야야야. Bad recon.
더.
첫 장면만 다시 보겠습니다. B에서 A 지원하는 recon은 3개가 있는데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 구름, V자 구름의 제일 아랫부분에 두고 recon에 두 칸을 채우면 됩니다. 그러면 카운터 recon이 가능하고요. 이때 카운트를 세줍니다.
Recon 5, 4, 3, 2, 1, wallbang go.
1. 이래야 우리 편이 언제 떨어진지를 알기 때문에 wallbang을 잘 긁을 수가 있어요.
No one.
바인드 A 공격 상황, 제가 B로 돌리려다가 뒤늦게 A 지원을 가는 상황이고요.
나이스 욕탕 욕탕.
네온이 먼저 들어가 있고 뒤늦게 플래시
욕탕 하나 더.
도와줘, 도와줘.
3대3, 3대2, 3대1 상황.
아, 117.
아이소 트레이드 내주고요.
클럽 117. 피 빨았어요.
매박이라고 불리는 곳에 좀 갇혔는데 굉장히 안 좋은 자리거든요.
백사.
개피됐고 자리 바꿔서 체임버 잡아주고요.
얘 필이겠다, 이러면.
클로브가 램프에 있는 건 알고 있는 상황. 바로 CT로 질러주고요. 기다렸다가 바로 공중폭발
와.
나이스. 와,
마무리.
이야.
좋았다.
자식아!
이야. 나이스 욕탕 욕탕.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좀 지원이 늦었기 때문에 허겁지겁 플래시 까주고요.
욕탕 하나 더.
도와줘, 도와줘.
설치 박아주고 트레이드 내주고요.
아, 117. 클로브.
자리가 어쩔 수 없이 안 좋았죠.
클로브 117. 피 빨았어요. 백사.
설치한 상황이기 때문에 헤드라인은 제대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가 짧게 나와서 여기서 체임버 지원하는 발소리가 들리죠. 그래서 제가 위치를 바로 옮겨줍니다. 이때는 살짝 뛰어가도 됩니다. 체임버와 1대1 할 수 있고 클로브는 저를 못 쏘는 자리죠. 서로 위치를 아는 상황.
얘 필이겠다, 이러면. 이제.
궁이 있기 때문에 궁 쏠 동안 제가 안전한 자리를 찾아서 CT로 간 것입니다. 이 램프에서만 안 당하면 되겠죠.
여길 지났을 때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궁 준비해주고 궁 소리가 나면 써도 되는데 약간 빠르게 써주고 바로 공중폭발 더블 클릭하면 된다
와.
나이스.
그랬죠. 공
와, 이겼다.
이야.
마무리.
두 번째 가고 있어.
어센트 A 수비 상황이고요.
이렇게 했죠.
상대의 스킬을 빼기 위해서 연막을 앞에다 쳐놓고 상대가 영 오지 않아서 와인 한번 먹었다가 그래도 오지 않고 맵에 아무데도 찍히지 않았어요. 그래 조심스럽게 나가서 여기서 발소리가 좀 많이 들리죠?
AR 했다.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네온 잡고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연막 치고요.
도와주러 가는 중.
자리 바꿔주고 페이드 잡고 다시 자리 바꿔주고 잡고. 제가 죽었지만 돌리는 정보도 따고 총 짧은 라운드 거의 절약각 만들어냅니다. 수비 때는 1대1 트레이드만 나더라도 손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나가야 되는데요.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여기서 발소리 듣고 유리하게 먼저 하나 싸우고 자리가 안 좋기 때문에 연막을 바로 쳐줍니다.
도와주러 가는 중.
상대는 제가 오른쪽에 있는 줄 알고 오른쪽에 쏘겠죠? 자리를 바꿔주고 페이드 잡고 그럼 또 여기 있는 줄 알겠죠? 바로 peeking해서 요를 잡아줍니다. 요런 식으로 자리를 바꿔주면서 싸우면은 불리한 싸움도 이길 수 있습니다. 바인드 공격 상황이고요.
Smoke here, here and here. Let's go rush. 고래.
구수한 발음의 레이즈가 연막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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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요청하고요.
Go flash.
3, 2, 1, go!
플래시 맞춰서 썼는데 QQ가 좀 이상하죠?
In smoke, in smoke.
아, 상대가 eco 라운드였는데 좀 공격이 잘못됐는지 2대5가 돼버렸고요. 제트도 개피인 상황. 이럴 때는 총만 뺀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불리한 상황이 맞고요. 1대5 스카이 트레이드 내주고요. 지원봇 레이즈 클로브 잡고요. 순식간에 1대1 상황 만들었고요. 여기서 발소리가 하나 샜죠? A쇼 뒤쪽으로 오는 길에서 발소리가 샜기 때문에 저 느낌표 찍히죠? 샤워 쪽으로 돌아가서 웬만하면 back site 설을 하겠다 생각하고 끝까지 째면서 갑니다. 여기서 일단 안전하게 설해주고 어떻게 빼는지에 따라서 peeking, 클로브의 센스 있는 연막 덕분에 안전하게 빠져나가고요. 궁이 있기 때문에 heaven에 있다가 해체 소리가 들리면 궁을 쓰려고 합니다. heaven까지 clear하러 오는 가능성은 0%에 수렴하기 때문이에요. 들렸죠? 없죠? 당황? 아, 이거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좀 아쉽고요. Ping 찍고 나갔는데 당황? 그대로 마무리. 말 그대로 1대5 에이스를 해버립니다.
Nice.
그리고 분위기를 탔기 때문에 전체 게임도 역전승을 거두게 됩니다.
Nice smoke.
다시 보시죠. 2대5 상황이고요. 레이즈 덕분에 위치도 지켰고 트레이드 지원봇을 미끼로 쓰고요. 지원봇을 부실 때 레이즈 잡고 클로브 잡아주고요.
여기까지는 사실 physical로 했고 여기서 발소리를 듣습니다. 그래서 경로를 샤워 쪽으로 잡았고요. 마지막에 궁을 날리고 나서 심리전 peeking 안 하죠. 여기서 peeking을 했는데 당황했지만 아군 클로브의 센스 있는 one way 덕분에 쉽게 이길 수 있었습니다. 약속된 것도 아닌데 말도 안 되게 쳐놨죠.
Nice.
클로브의 뇌지컬이라고 볼 수 있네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한 점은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과외비는 무료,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안녕히 계세요.
네.